네, 반갑습니다. 저는 현대퓨처넷 노시진이고요. 회사 소개로 시작하겠습니다. 현대퓨처넷은 현대백화점 그룹의 IT 전문 기업이고요. 유통, 가구, 패션, 여행, 복지 등 다양한 비즈니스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대퓨처넷 사업을 들여다보면 디지털 미디어 영역과 IT 비즈니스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AI를 콕 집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AI의 역할은 시대에 따라서 굉장히 변화하였습니다. 현대퓨처넷도 그 흐름에 발맞춰 나가고 있는데요. 2016년도에 알파고가 나왔을 당시에 이제 비즈니스 모델은 찾지 못했지만 IBM 왓슨을 이용해서 저희가 챗봇을 만들었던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2018년도에 아마존고가 그 컴퓨터 비전의 기술 촉발을 일으켰을 때는 관련된 기술을 이용해서 다양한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2022년도에 챗GPT가 나온 이후부터는 지금까지 생성형 AI를 통해서 고객 경험이라든지 업무 프로세스 혁신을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현대백화점 그룹의 그 생성형 AI 사례를 발표하기에 앞서서 잠깐 흥미로운 자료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2017년과 2024년도에 발표한 가트너의 하이프 사이클인데요. 17년과 24년 각각 컴퓨터 비전과 생성형 AI는 기대의 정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비전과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실질적인 검증이나 상용화에는 조금 제한적이었고요. 생성형 AI 역시 현재 성공과 실패를 거듭하면서 뭔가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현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생성형 AI 사례를 발표하기 앞서서 컴퓨터 비전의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잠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2년 이전에 CES 같은 IT 글로벌 박람회라든지 그다음에 코엑스의 이제 코엑스 IT 박람회를 방문하신 분들은 그 당시 컴퓨터 비전이 얼마나 많이 소개가 되었고 그다음에 스타트업들이 도전했는지 기억하실 겁니다. 응용 분야로는 자율주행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안면인식도 있었고 영상의학 분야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다음에 자동 결제 매장도 있었습니다. 현대 퓨처넷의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자동 결제 매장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자동 결제 매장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 부분에는 몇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특정 공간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한번 구축을 하게 되면 수정하기가 매우 까다로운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컴퓨터 비전을 실현 가능한 기술인지 빠르게 파악하는 게 첫 번째 과제였는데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매장이고요. 책꽂이에 있는 책들을 비우고 편의점에 있는 상품들로 채운 다음에 컴퓨터 비전의 객체 인식을 검증하였고 A4 용지 위에 출입구를 그려넣고 저희의 모델과 저희의 아키텍처 기반으로 시뮬레이션을 해서 컴퓨터 비전의 객체 추적을 검증하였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저희는 테스트 데이터를 많이 얻을 수가 있었고 향후에 테스트 매장을 만들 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데이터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공간이 생겼는데요. 이 공간에서 저희는 좀 전에 했던 여러 번의 반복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었고요. 저희 직원들이 전기, 인터넷, 그리고 모든 공간, 심지어 나사 하나까지 여러 개의 나사를 구매하면서 비교하면서까지 다 자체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 자체적으로 진행했던 이유가 실제 매장을 구축했을 때 어쨌든 가장 최소한으로 실수를 했어야 했고 보편적으로 저희가 모든 기술을 다 내재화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20년도에만 컴퓨터 비전 논문이 1,400건 정도가 등록이 됐는데요. 많은 논문을 검토하면서 저희는 기술을 고도화하였고 그 과정에서 드디어 저희의 첫 번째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문제가 컴퓨터 비전의 단일 기술로는 저희가 해결할 수 없는 이슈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퇴색 현상입니다. 퇴색 현상은 카메라가 대상을 놓치면 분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 저희는 이 방법을 해결하기 위해 많이 찾아보았고 수많은 논문 중에서 re-identification이라는 기술에 집중하였습니다. 잃어버린 대상을 벡터화한 다음에 이미 벡터화되어 있는 대상과 비교를 해서 보완을 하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이 향후에 생성형 AI의 RAG의 리트리버와 유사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4년간의 노력 끝에 테스트 매장을 실제로 상용화까지 이끌어낼 수가 있었고 방금 설명드린 re-identification이란 기술을 가지고 한번 생성형 AI 어떻게 도입을 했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대퓨처넷은 일단 챗GPT 출시 이후에 저희가 생성형 AI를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과 RAG 기반으로 다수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AI 에이전트를 좀 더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단계고요.
드디어 22년 GPT 3.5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때 글로벌 스타트업 업체라든지 그다음에 저희도 광고 카피라든지 블로그 같은 창의적인 글을 생산하는 데 집중을 했고요. 이 당시에 hallucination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hallucination이 좀 더 창의적인 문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만 집중을 해서 빠르게 광고 카피 사이트 서비스를 오픈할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좀 더 고도화가 되었습니다. 최신 트렌드도 반영하고 옷의 소재 분석을 통해서 그 특징에 맞는 표현도 가능해진 상태고 현재는 더 정교한 광고 카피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23년 상반기에 이제 생성형 AI의 가능성을 본 대다수의 기업들이 이제 다른 비즈니스를 찾기 시작합니다. 저희도 고객 상담이라든지 업무 매뉴얼을 챗봇으로 만들어 달라는 니즈가 많았는데요. 이때 hallucination이라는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생성형 AI가 우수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단일 기술로는 챗봇을 구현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거죠. 일부 기업들은 파운데이션 모델에 투자하기도 했고요. 라마1과 같은 SLMM을 연구하거나 fine-tuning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기업들도 많았습니다. 현대퓨처넷에서는 조금 다른 선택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한 세 가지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새로운 모델을 찾거나 이 fine-tuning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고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고요. 결정적인 이유로 모델 드리프트 현상이 조금 빠르게 왔습니다. 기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6개월, 그래도 한 1년 주기로 성능이 올라갔던 반면 생성형 AI는 그 당시에는 한 달 동안에도 한 두세 개의 새로운 성능의 모델들이 나왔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fine-tuning이 조금 불가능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너무 당연한데 그 당시에 저희가 챗 GPT에다가 출처를 넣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요구했을 때 굉장히 정확도가 향상되는 발견을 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이 발견에 주목하였고 출처를 가지고 오는 부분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저희의 RAG 첫 번째 발걸음이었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까 말씀드렸던 re-identification을 활용을 했고 이미지 대신 텍스트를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몇 개월 후에 이제 대중적인 RAG 모델이 나왔는데 저희의 초기 RAG와는 약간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단 저희는 청크 단위로 문서를 구분하지 않고 있고요. 그다음에 병렬 방식으로 여러 개의 출처를 수집한 다음에 질문과 가장 유사한 출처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결정적으로 저희 현대퓨처넷의 가장 장점일 수도 있는데 모든 프로젝트에 다른 RAG를 설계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챗봇 형식들을 저희가 잘 migration 해서 만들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챗봇도 극복을 해 나갔습니다. 드디어 최근에 이제 본격적인 AI 에이전트 시대에 돌입을 했는데요. 과거에 했던 정보에서 벗어나 좀 더 내부 시스템과 연계도 원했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그리고 자율적으로 AI가 뭔가 일처리를 해주기 원하게 되었습니다. GPT-o1과 이제 서치 GPT를 시작으로 그 경쟁이 심화됐는데요. 저는 그 Azure OpenAI를 이용해서 현대백화점의 고객 의견을 분석하는 Insight Labs를 한번 사례로 들어보겠습니다. 고객을 왜 분석하는가와 어떻게 분석을 해왔는지를 시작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했고요. 저희는 AI 에이전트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백화점 직원이 있는데 너무 바쁩니다. 사무실은 물론 지금 현장 업무도 빠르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메시지가 오면 누군가가 저에게 빨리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Insight Labs는 고객의 의견이 접수가 되면 중요한 정보만 추려서 그 담당자한테 Teams로 즉시 알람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 AI 에이전트의 역할은 고객의 의견이 접수되면 빠르게 분석과 분류를 하고 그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중요도를 판단한 다음에 담당자를 찾아 빠르게 발송하는 이 모든 단계가 저희한테는 AI 에이전트고요. 신입사원이 지금 홈페이지를 보면서 고객의 의견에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 마침 팀원들이 아무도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그 Insight Labs에서는 조언을 해주는데 정보를 바탕으로 RAG 방식으로 답변을 해주게 되면 이것은 챗봇이겠지만 Insight Labs의 에이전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그 선배들의 데이터들을 요약을 해놨고 분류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사례에 맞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또 추출을 해줍니다. 거기에 맞게 또 최적화된 조언을 도출하기 때문에 지금 현장 그 도움을 구하는 직원한테는 더욱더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기업에서는 정보 보안도 매우 중요한데요. 저희가 파운데이션 모델을 이용해서 생성형 AI 인프라를 직접 구축했으면 보안적인 이슈가 없을 건데, 그러다 보면 저희는 빅테크 같은 GPT와 같은 성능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에 달아날 것입니다. 저희가 Azure OpenAI를 사용하면서 이제 LLM 보장이 성능된 RAG와 에이전트를 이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고, 그리고 성능 향상과 정보 보안도 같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기업 데이터 매출뿐만 아니고 민감한 기업 정보까지 새로운 서비스를 저희가 개발하게 되었고요.
다양한 현대백화점 그룹의 그 AI, 생성형 AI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이 모든 사례들이 다 역경이 있었습니다. 그때그때 저희가 경험을 통해서 해결했던 것이고요. 현재 내년에도 다양한 서비스들이 오픈을 준비 중입니다. 애저 오픈AI와 함께 AI 저희 에이전트 플랫폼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상품 데이터 검색, 수요 예측, 그리고 다채널 고객 데이터 분석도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인사이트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새로운 기술이 공개될 때마다 연구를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의 고민은 모두의 고민입니다. 당장은 안 되던 기술이 새로운 또 기술이 나온 거를 찾아보면 과거에 이 부분이 안 됐는데 했던 부분도 해결이 될 때가 있고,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IT 단독 진행보다는 현장을 제일 잘하는 담당자와 같이 진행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결과 입증을 위한 고민보다는 먼저 시작하는 도전이 필요한데요. AI 분야는 실패를 해도 그 경험이 되게 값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를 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AI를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과 코워크 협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연구 현장을 적용 많이 했던 경험이 곧 기술의 경쟁력이기 때문에 새로 기업, 뭐 AI를 도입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각하시는 기업들은 전문 기업의 도움을 받아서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고요. 자리에 가서 좀 더 자세한 내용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전 기술부터 시작해서 이 AI 도입까지 이 현대 퓨처넷의 이야기 한번 쭉 들어봤습니다. 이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도 아마 많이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이게 아니면은 뭐 꼭 그 담당자가 아니고 담당자를 옆에 두고 계신 분들도 아, 우리 회사에서 이렇게 AI를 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좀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아까 좀 초반에 좀 지나가긴 했습니다만 뭐 굉장히 작은 상자에서 시작해서 뭐 나중에 정말 전기선까지 놓으시는 그런 하나하나의 단계를 펼쳐 나가면서 이렇게 도입을 하시려고 하는 그 모습이 담백하게 전달을 해주셨습니다만 사실 좀 눈물겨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발표를 해주신 노시진 팀장님 모시고 또 옆에는 또 기술적인 이야기를 쉽게 풀어주실 또 마이크로소프트 황정훈 매니저님 모시고요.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노 팀장님, 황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이제 이야기 쭉 들었는데 오늘 라이브라 그런지 굉장히 노 팀장님 좀 이렇게 톤 다운 하셨어요? <laughs>
<laughs> 네, 좀 긴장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까 잘 들어보니까 RAG는 사실 내가 먼저 한 거다. 그런 좀 자부심을 느껴볼 수 있는 겁니까?
아, 그렇죠. 일단 저희 RAG라고 하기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 기술을 처음에 발견하고 구축했을 때는 RAG라는 개념이 없었고요.
네.
그냥 저희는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나중에 이름이 붙여진 거고, 찾아보니까 2020년도에 저희와 비슷한 발견을 해서 논문을 쓴 게 메타에서 RAG를 처음 발표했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이런 발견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이 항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때 그럼 메타 논문을 먼저 보신 거는 아니고, 네, 근데 하다 보니 비슷한 시기에 내가 먼저 불을 발견했는 줄 알았는데 옆에서 불이 <laughs> 발견됐더라.
그렇죠. <laughs> 네네네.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 겁니까?
네, 동일한 것 같아요. 저희가 AI 에이전트라는 말이 나오기 전에 인사이트 랩스가 시작이 된 것 같고요.
네.
뭔가 자율적이라고는 말을 해도 결국에는 사람들이 시나리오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AI가 뭔가 움직이려면 기술자들과 현업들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야 되고, 그런 과정들을 해서 많이 만들었다 보니 요즘에는 AI 에이전트가 이런 거다라고 이제 나오게 되는 거고, 저희가 자동 결제 매장을 할 때도 에이전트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썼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이 물건을 집었을 때 카메라로만 정확도를 높일 수 없으니 무게 센서를 쓰자. 무게 센서가 그때는 에이전트였고요. 이런 식으로 에이전트 단어는 AI 시대부터 계속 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쓰셨다는 거죠. <laughs> 아니, 왜냐면요. 제가 이렇게 재밌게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사전에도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너무 많이 경험하시고 직접, 우리 삽질이라고 하잖아요. 삽질 너무 많이 해보셔갖고 그 경험치에서 나오는 자신감이 자만이 아니라 나 이거 진짜 이거 이만큼 해봤어라는 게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아까도 보니까 한 8개 정도 뭐 이미 서비스화한 제품들 보이더라고요. 저거 선보이시려고 몇 개 정도 테스트하신 겁니까?
24년도에 저희가 55개 POC를 진행을 했고요. 12개의 서비스를 상용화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저희가 23년도에는 이제 생성형 AI 기술을 좀 더 깊이 있게 보자는 의미로 되게 많은 다양한 논문들을 찾아봤던 것 같고요. 24년도 사업 계획을 짤 때는 무조건 많이 해야 된다. 무조건 많은 레퍼런스를 우리가 지금 경험을 해야 25년, 26년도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을 통해서 저희는 되는 거와 안 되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구분해 놓은 상태고, 뭐 기업들 컨설팅을 할 때도 조금 무리한 요구를 할 경우에는 이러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봐라, 이건 안 되는 상황이다. 우리 보고 지금 타임머신을 만들어 달라고 안 된다. 이런 우스갯소리로 말씀하면 다들 납득을 하십니다. 왜냐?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미 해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저희한테는 되게 많은 도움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네.
네.
문득 제가 궁금해지는 게요. 팀장님은 사랑받는 팀장님이십니까? 아니면 <laughs> 후배들이 무서워하는 게 좀 괴로워하는 팀장님이십니까?
잔소리가 좀 많은데요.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없는데 연구 조직에서는 되게 많이 할 것 같아요. 공부해라. 논문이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논문은 아니고요. 생성형 AI 관련된 올해 등록된 특허만 5천여 건이 넘더라고요. 우리는 뭐 했냐 이거죠. 저희가 자동 결제 매장을 만들 당시에도 저희가 특허를 냈는데 그 당시에는 좀 특허에 욕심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생성형 AI 같은 경우에는 연구보다는 어쨌든 아이디어 싸움에 가깝다 보니까 좀 특허에는 조금 소홀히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저 이제 직원들한테 만나면 공부 좀 해라 이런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어서 선생님 같은 느낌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까 그 언커먼 스토어 그 도입기는 사실은 직접적인 AI보다 이제 비전, 그러니까 생성 AI보다는 이제 비전 기술이었었는데 그때 기술이 그때 이제 삽질해 보신, 노력해 보신 그 경험이 지금 AI 도입에 있어서는 좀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일단 AI를 이제는 하려면은 논문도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딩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코딩이라는 게 눈에 보여주는 front end라는 것도 개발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돌아갈 수 있는 백엔드라는 것도 개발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당연히 AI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이 모든 것을 요즘에는 클라우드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클라우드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량적으로는 이런 거를 다 저희도 공부를 하게 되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정성적으로는 조직 문화가 진짜 AI가 혁신적으로 주고 있다. 왜냐하면 뭔가 그 비즈니스적인 프로그램을 만들고 개발하고 오픈하는 단계에선 실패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거는 답이 나와 있어요. 근데 AI는 다들 100%로 가는 게 아니고 그래도 95%로 완성하자라는 목표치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가 95%에 못 미치면 이건 포기하자. 이런 조직 문화가 되는 거고요. 한 달 저희는 이제 4주 정도 기간을 두고 있는데 뭔가를 하다가 4주 안에 답이 안 나오면 팀원들이 모여서 좀 더 고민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좀 빠르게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가 이제 과거에 언커먼 스토어를 하면서 몸에 밴 것 같습니다.
와, 그러니까 우리가 시도를 빨리 해보고 안 해보면은 빨리 접고 다시 해보고 그 계속적으로 이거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와, 그 문화를 근데 그 지금 팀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랑 쭉 같이 하고 계세요? 아니면 계속 바뀌십니까? 좀 안에 팀원분들이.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이제 조금 저년차 직원들은 기술을 배워서 좋은 회사로 이직을 하죠.
네. 네.
<laughs> 그래도 저희는 이제 계속 그 다른 부서에서도 잘하고 있는 직원이 있으면은 본부장님한테 말을 해서 스카웃, 팀장님들한테 죄송하지만 이 직원 주세요 하고서 받기도 하고 해서 지금은 단단한 조직이 된 것 같고요.
하시고.
연구 조직이다 보니까 좀 폐쇄적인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환경이기도 하고요.
네. 이제 왜 여쭤봤냐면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경험을 해오시면서 실패 사례를 바탕으로 삼아서 계속 성공으로 바꿔나가고 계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과연 경험이 계속적으로 축적이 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게 흩어지는 건지 아마 기업에서는 굉장히 그거를 중요시 하실 것 같아요. 뭐 팀장님 한 분은 계속적으로 가실 수 있겠지만 이 팀적으로 이게 경험 축적이 돼서 우리는 점점 더 상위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에 있어서 지금 보시는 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거기에 있어서 뭐 좀 해드릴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2년 전부터 이제 AI 주제로 스타트업 데이라는 이제 저희 회사만의 조직 문화가 있는데요. 만약에 저희가 그 대회를 나가게 되면 조금 이제 잘할 수 있겠죠. 이제 저희는 참가를 못 하고요. 저희 현대퓨처넷에서 많은 직원들이 그 스타트업 데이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직원들이 이제 컨설팅 아닌 컨설팅도 해주고 조언도 해주고 더 좋은 기술이 있으면 소개도 해주고. 그래서 제가 올해 본부장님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AI는 이제 우리 현대퓨처넷 직원들이 다 할 수 있으니 저희는 좀 더 다른 걸 하고 싶다. 이런 얘기 말씀을 할 정도로 저희 현대퓨처넷에서는 이제 다 AI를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황 매니저님께 옆에서 같이 도와주셨잖아요.
예.
어떠셨어요? 옆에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노력하셨을 것 같은데.
사실 저도 팀장님 만나 뵙고 나서 쭉 느꼈던 게 굉장히 많은 try를 하셨고 여태까지 그리고 여러 프로젝트를 하셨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드릴 수 있는 뭐 value 이런 것들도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사실 팀장님 말씀하셨던 굉장히 빠르게 prototyping을 만들어내는 과정들 그런 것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저희도 보유를 하고 있고 또 지금은 사실 현대퓨처넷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이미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AI 모델을 좀 더 고도화한다던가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B2B나 내부에서 활용하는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차년도에는 B2C 형태로 좀 이런 것들을 확대한다던가 이런 과정에서 저희는 조금 도움을 더 드려야겠다 이렇게 좀 방향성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반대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시도해 보시고 또 try and error 뭐 이렇게 많이 해보신 분들을 같이 지원하시면은 배우시는 것도 있으시겠어요?
당연하고요. 너무 많이 배우고요. 사실 팀장님이랑 얘기 나누면서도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 가능한 여러 프로그램이나 그리고 사실 AI라는 분야에 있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를 사용했을 때도 강점도 많긴 하지만 이미 그 trial and error에서 많은 어떤 시도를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저 또한 그거 기반으로 사실은 타 고객사하고 얘기할 때도 엄청난 도움을 받고 있고 또 저희도 팀장님이 하고 계시는 고민, 퓨처넷이 하고 계시는 고민들을 공유받으면서 내부에서도 그런 거 빨리 쉐어해서 더 도움드릴 수 있도록 좀 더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아까 쭉 설명을 해주실 때 AI 도입하는 데서 이제 좀 어려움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제 제일 포인트로 잡아주셨던 게 이제 hallucination이었잖아요. 그러면 hallucination 말고도 또 이렇게 좀 문제시 됐던 게 있었나요?
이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데 현업분들의 눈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뭔가를 기획을 해서 되게 잘 만들어서 보여주면 안 쓰세요. 아, 이건 아직 못 쓰죠. 이런 단계를 많이 경험해서 현업분들의 눈높이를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구나라는 거를 첫 번째로 둘 수 있고, 그리고 항상 보안이 이슈죠. 저희가 23년부터 민감 정보나 이제 그 기업 데이터를 많은 서비스를 할 수 없었던 이유가 저희는 파운데이션 모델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퍼블릭된 AI를 사용해야 되는데 항상 기업 정보 때문에 못했던 프로젝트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Azure OpenAI를 하면서 그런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지금은 정보 보안 쪽도 강화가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문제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보안 문제라던가 이제 잘 쓰시게끔 만드는 그 부분들이 지금 현대퓨처넷이 이 Azure OpenAI 이 서비스를 도입하신 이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매니저분을 만나고 이제 첫 번째 회의 이후에 한 2주 만에 결정이 난 것 같아요. Azure OpenAI랑 좀 더 끈끈한 협력 관계를 맺자라고 한 게 되게 빠르게 결정이 됐는데, 회사에서도 경영층도 정보 보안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결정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황 매니저님이 그 부분에서 많은 도움 주고 계시잖아요. 아마 뭐 현대퓨처넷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 가지실 것 같아요. 야, 우리도 진짜 시도해보고 더 좋은 서비스 만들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께 좀 어떤 도움 주실 수 있는 겁니까?
뭐 일단은 보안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먼저 그 부분 먼저 짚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퍼블릭한 형태로 나와 있는 AI 모델들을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 Azure 안에 있는, Azure라는 플랫폼 안에 있는 예를 들어서 OpenAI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는 사실은 AI를 활용함에 있어서 단순히 모델도 고민하시지만 뭐 그 하단에 있는 인프라라던가 DB라던가 그럼 우리가 네트워크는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 이런 다양한 보안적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Azure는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그러한 네트워크들이 프라이빗한 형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1차적으로 가장 큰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Azure라는 플랫폼이 뭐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SLA나 이런 것들도 그 OpenAI나 여러 다른 모델들에도 적용해서 좀 더 보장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요 측면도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일 잘하는 부분이 뭘까라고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Entra ID라고 해서 고객이 어떤 인증 체계를 가지고 내 직원들이 어떤 접근 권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enterprise형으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런 내용들이 있고, 나아가서 AI를 활용함에 있어서 다른 기업들도 고민이 많을 텐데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기본적으로 AI를 활용할 때 사실 고객분들이 인프라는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다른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사실 기술적 요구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각각의 서비스에 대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는 각 개별 전문 조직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 조직들과 함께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 제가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팀장님께서는 이전에도 너무 많은 도전들을 해오셨기 때문에 AI를 계획하고 있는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그리고 국내의 다양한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저희랑 소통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까 팀장이 언급했던 대로 뭔가 프로토타입을 빠르게 만들어서 내 비즈니스에 그걸 적용해 본다던가, 또 AI에 있어서 phase 2의 활용을 원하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고도화할 수 있을지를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다양한 기술 전문 조직과 얘기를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제 준비된 거는 끝났습니다. 근데 노 팀장님, 제가 아까 밖에서 잠깐 확인했을 때 좀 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한 1,000분 이상 보고 계신다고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지금 trial and error를 하시면서 이 자신감이 차신 노 팀장님을 보시면서 뭔가 이렇게 좀 고무되고 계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마디 그분들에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확실히 22년 이전의 AI와 현재 그 챗GPT가 나온 이후의 AI는 다른 것 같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AI가 맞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쨌든 저희 개발자분들, 저도 개발자 출신입니다. 개발자분들이 좀 더 쉽게 AI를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상상하는 모든 것을 과거에는 하기 힘들었지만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확실히 지금은 뭐 유튜브를 참고해도 되고, 그다음에 논문도 다 요즘에는 유튜버들이 코딩으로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이 좀 더 나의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공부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다양한 환경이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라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